안녕하세요. Let's Art 대원쌤입니다. 지난번 감자쌤이 작가로서의 고흐의 인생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고흐의 최대 명작 중 하나인 이 작품에 대해 좀 더 깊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작품은 여러분 모두 다 아실 겁니다. 작가가 누군지도요. 네, 바로 빈센트 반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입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퍼즐 같은 걸로도 맞춰도 보셨을 텐데요. 나무와 조용한 마을, 그리고 밤하늘도 화려하게 표현한 그런 작품이죠. 우리 모두 비슷한 풍경을 어디선가는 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왜 이 그림이 특별한 걸까요? 두껍게 칠해진 그 자체의 매력이 우리를 끌리게 하는 걸까요? 아니면 고흐의 비극적인 스토리가 특별한 걸까요? 사실 이 그림이 그려질 시기에 전 세계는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기차가 등장하며 많은 사람들을 빠르게 이동시켜주기도 하고, 칼 벤이 최초로 자동차 수레를 상용화해서 팔기 시작했습니다. 또 미국에서는 고층 건물들이 들어서고 파리에는 물랑루즈가 세워지기도 했습니다. 같은 해 세계 박람회와 때를 맞추어 에펠타워가 세워졌습니다. 또 같은 해 전설적인 코미디언 찰리 채플린이 태어나고 그 사 일 후 나치의 아돌프 히틀러가 태어났습니다. 지구 반대편에 있던 우리나라는 세계 열강으로부터 독립하고자 삼 년 전 고종이 대한제국 황제로 등극하며 독립을 선포하던 매우 혼란스러운 시기였습니다. 별이 빛나는 밤이 탄생한 데에는 안타까운 상황이 엮여 있었습니다. 천팔백팔십팔 년 고갱이 고흐와 합류하여 서로 좋은 영향을 주려고 했으나 결국 몇 달 되지 않아 그들은 심한 다툼과 함께 우리 모두가 잘 아는 사건, 즉 고흐가 화를 참지 못하고 그의 귀를 자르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결국 그는 불행히도 그의 마지막 생을 생레미에 있는 생폴 드모졸 병원에 입원하게 됩니다. 병원에서 고흐는 그의 동생 테오에게 이런 편지를 자주 쓰곤 합니다. 오늘 아침 난 내 병실 창문을 통해서 깊은 새벽의 시골 마을을 보았어. 근데 아주 큰 새벽별밖에는 보이지 않더구나. 사실 이 그림에는 정확하지 않은 부분들이 꽤 있습니다. 우선 그런 풍경을 그의 수용실 작은 창문으로는 다 볼 수 없었을 겁니다. 볼 수 있었다 하더라도 교회의 뾰족탑도 그가 그린 것과는 다른 모습이었을 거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모닝 스타, 즉 고흐가 본 새벽별은 아마도 금성이었을 겁니다. 고흐는 이 금성을 새벽에 본 거죠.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그 달을 본 당시의 시계는 초승달이 아닌 반달에 가까웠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림을 압도하던 움직이는 하늘의 소용돌이는 우주의 은하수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천체 망원경이 없는 상태의 고흐의 눈에는 보일 수 없었던 장면이죠. 몇몇 연구에 의하면 별이 빛나는 밤의 소용돌이와 별의 반짝임은 빛의 광도를 나타내는 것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수학적인 이론에서 turbulence, 즉 천체의 난류를 증명하는 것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것이 아니냐는 것이 과학자들의 설명입니다. 그는 물감이 마르기도 전에 또 칠하는 wet on wet 기법을 사용해서 빠르고 즉흥적으로 그의 기분을 묘사한 것입니다. 매우 빠르고 자신있게 칠을 했죠. 그림을 보면 구도가 매우 훌륭하게 균형을 갖고 있습니다. 삼나무의 수직선과 시골 마을의 수평적 형태를 균형 있게 그리고 안정적인 구도를 위해 대각선을 사용한 것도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의 구도를 훌륭하게 만든 원인입니다. 마을은 정지한 듯 고요한데 하늘은 마치 폭풍이 부는 듯 역동적인 모습을 표현하는 것과 과감함은 그 누구보다도 훌륭했습니다. 이 그림에서 가장 큰 존재로 보이는 삼나무는 유럽에서는 삶과 죽음의 연결고리로 상징되어지기도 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그림을 그린 일 년 후 안타깝게도 고흐는 자살을 하게 됩니다. 몇몇 전문가들은 이 그림을 종교적인 느낌으로 해석하기도 하고 또 다른 전문가들은 정신적인 고통을 묘사한 것이라고도 해석합니다. 어쨌든 그의 동생 테오는 이 그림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빈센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형, 내 생각에는 스타일을 찾는 것은 어떤 사실에 대한 진정한 감정을 막고 고정관념을 갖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 하지만 빈센트는 그의 스타일을 찾는 작업을 멈추지 않고 그만의 표현 방식에 대해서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가 테오에게 한 말 중, 테오야, 화가들은 자연을 잘 이해하고 있어. 그리고 사랑한단다. 그리고 그들은 우리에게도 자연을 어떻게 보아야 하는지 가르쳐주기도 해. 이렇게 말한 빈센트 반 고흐는 실제로 세상을 보이는 대로 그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우리가 느끼는 대로 표현할 것인지에 대해서 잘 표현해줬던 세계적인 작가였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어떠셨어요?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